미스트롯3 탑7 결정전이 선공개되었습니다. 그리스 신전 앞에 트롯 탑텐 여신들이 포즈를 취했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탑텐 멤버들을 한 명 한 명씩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참가자들마다 분량의 차이가 있었고 차별성이 보였습니다. 분량이 아주 긴 두 명과 짧은 두 명이 있었고 빈예서도 포함됐습니다. 대체불가 트롯 신동 감성천재 빈예서, 트롯 다크호스 고막여친 정슬, 공식 끼쟁이 만능 트롯걸 김소연, 퍼포먼스 최강자 불사조 트롯 요정 윤서령, 모든 게 완벽한 올라운더 무결점 트롯 챔피언 오유진. 오유진은 소개 전에 얼굴을 한번 비춰주고 수식어도 제일 많았습니다. 오유진은 선공개 영상에서 분량이 제일 많았습니다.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난초 보이스 곽지은, 마성의 목소리 꺾기 인간 문화재 배아현, 리얼 꿀성대 해남 처녀농부 미스김, 애절 보이스 끝판왕 정통 트롯 찐강자 나영, 진정한 상위 포식자 트롯 우등생 눈꽃 보이스 정서주. 정서주도 오유진과 함께 수식어가 제일 많고 분량이 길었습니다. 분량은 정슬이 제일 적었고 그 다음으로 빈예서가 적었습니다. 둘 다 스포에서 탑세븐에 탈락한다고 루머가 퍼진 상황입니다. 결승전에는 대선배 이미자가 출연하여 후배들을 격려합니다. 이미자는 트로트는 성량, 음정, 발성 등 모든 것이 완벽해야 가능한 장르라서 타 장르의 실력 있는 가수들도 부르기 어려워한다고 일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로트 가수는 어떤 장르든 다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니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